자, 술 빨리 깨는 방법. 그 일부 아미노산하고요, 항산화제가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먹는 해장국 그런데 이제 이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절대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절대 해장술 하지 마시고요. 특히 술에 취하면은 이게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거든요. 약간의 뭐 낮잠도 필요하겠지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자, 인류가 처음에 어떻게 술을 마시게 되었을까요? 일단 우연한 사건이겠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실까요? 먼 옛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먼 옛날은 아주 먼 옛날입니다. 원시 시절에 말이죠. 뭐 구석기 시대 이럴 때 흔히 말하는 수렵 채집하러 다닙니다. 다니다 보는데 과일 나무 밑에 이 과일이 떨어지, 이거 떨어지겠죠? 그러면 자연에는 효모가 많거든요. 왜 우리도 가끔 과일 사다가 오래 두면 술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이게 살짝 이제 좀 냄새가 이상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뭐 떨어진 과일이니까 맛을 봤겠죠? 뭐 맛 괜찮아요. 먹을만 해요. 근데 먹을수록 맛도 괜찮은데 이게 기분도 조금 묘해지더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다음부터 아니 괜찮은데 접하게 되겠죠. 처음 그렇게 해서 이제 알코올을 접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인류가 술을 처음 먹게 된 거는 뭐 의도했다기보다는 그냥 자연에서 자연스럽게 상한 과일, 상한 음식을 먹고 그 황홀함에 끌려서 그 다음부터 즐겨 찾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실 이거 술 주성분은 알코올, 에탄올이죠. 이 에탄올은 생물학적으로 말하면은 미생물, 효모의 배설물이거든요. 근데 배설물 하면 약간 어감이 아우 더러워 이런 생각을 하기 쉬운데요. 그건 더러운 게 아닙니다. 생물학적으로 배설물이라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여기서 말하는 몸은 세포 안에 들어와서 사용되고 밖으로 나가는 게 배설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숨을 쉬면 산소가 들어왔고요. 나갈 때 이산화탄소와 수증기, 물이 나가죠. 이거, 이게 배설물인 거예요. 그런데 자연계에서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한 종의 배설물은 다른 종의 먹이 또는 영양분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죠. 우리가 내, 내뿜는 이산화탄소, 만약에 지금 이 스튜디오가 밀폐되어 있다면 저 얼마 가지 못해서 머리 아프고 아마 쓰러질 겁니다. 왜? 제가 내뿜은 배설물은 저한테 독이 되거든요. 하지만 이 이산화탄소를 식물은 광합성을 하는 데 이용하죠. 그리고 그들은 배설물로 산소를 내놓습니다. 우리는 그 산소가 없으면 살 수가 없죠. 이처럼 한 종의 배설물은 다른 종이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생태계의 원리거든요. 그러면 이 효모의 배설물인 이 알코올은 도대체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우선 알코올은요, 그 자체에 칼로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먼 옛날에 어느 정도 칼로리 공급에 도움을 줬을 거고요. 살짝 알코올이 좀 포함된 그런 음료는 그냥 물보다 살균 효과가 좀 있을 테니까 좀 더 안전하게 마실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그 알코올, 이 술의 어떤 그 효과를 본 사람들이 서로 같이 나눠 먹으면서 이 친목, 유대관계를 쌓는데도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독한 술이 뭐냐고 물으셨는데요. 일단 술은 발효주죠. 예. 포도를 발효하면 와인이 되고, 보리 이런 걸 발효하면 맥주가 되고, 우리나라는 쌀을 발효하면 막걸리가 되죠. 발효주입니다. 그런데 이런 발효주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맥주는 도수가 뭐 자연적으로 발효하면은 보통 한 뭐 오, 육 도 정도고요. 다음에 와인도 한 뭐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보통. 막걸리도 마찬가지죠. 보통 한 육 도 이렇게 됩니다. 더 이상 이 알코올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죠. 한 종의 배설물은 그 종에게는 독이 된다. 그렇죠. 그 효모가 자기 배설물에 아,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가 어떻게 했느냐? 네, 이 발효한 술을 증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증류주가 만들어진 것이죠. 맥주를 증류하면은 그게 위스키가 되고요. 와인을 증류하면은 브랜디가 되죠. 막걸리를 증류하면은 네, 소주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증류를 하게 되면 도수가 많이 올라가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위스키 사십 도 넘고요. 뭐 소주도 안동 소주 같은 경우 사십 도가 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류가 만든 술 중에 가장 독한 술은요, 무려 그 도수가 구십오 도, 구십오 도에 달하는 그런 술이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처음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 이름이 스피리터스라고 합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이 술은 아마 이 판매가 아마 금지된 걸로, 우리나라에서는 판매가 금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술은 이 미생물의 발효와 거기에 그 인간의 어떤 그 욕망 또는 그 기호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그런 산물입니다. 네, 사실 술을 마시면 얼굴이 왜 빨개지느냐, 이거는 사실 단순한 체질의 문제만은 아니고요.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그 생물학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자, 우선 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술의 주성분은 에탄올 알코올이잖아요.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사실 알코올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해놨습니다. 어떤 얘기냐, 우리 몸에 들어오면 독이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간이 해독을 해야 됩니다. 그 해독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일어나요. 먼저 알코올이 알데하이드로 바뀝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로. 여기에 관여하는 효소는 알데하이드에서 수소를 떼어내는 알데하이드 탈수소 효소에 의해서 acetic acid, 초산, 식초로 바뀝니다. 문제는 이 중간에 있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이게 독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이 알데하이드를 제거하는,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이 약하거나 심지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축적이 되겠죠. 이 축적이 되면은요, 얼굴이 빨개져요. 왜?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그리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두통, 그리고 이제 메스껍기까지 합니다. 기분에 따라 술 맛이 다르다. 예, 기분 좋으면 술이 달다. 예, 그런 말 하죠. 야, 오늘 술맛 착착 감긴다. 달콤하다. 저도 그런 경험은 사실 예, 종종 해보곤 합니다. 네, 정말 기분 좋을 땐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면 술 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요, 단순한 입맛의 문제가 아니고요. 입맛 더하기 뇌가 느끼는 감각이 함께 작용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뇌가 기분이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먹었을 때 감정 상태가 미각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기분이 좋을 때는 잘 알려진 도파민이 상대적으로 많이 분비가 됩니다. 이 도파민이 단맛에 대한 감각의 강도를 좀 높여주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술이라도 분위기에 따라서, 도파민 양에 따라서 좀 더 달게 느낄 수 있겠죠. 반대로 우울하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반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단맛 민감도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술이 더 쓰게 느껴지겠죠. 이 과학자들이 추정하기에는요, 여기에도 어떤 진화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기분이 좋을 때는 아까 알코올에, 알코올이 에너지원, 칼로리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알코올에 이거를 좀 더 기분 좋게 달달하게 받아들이면 더 많이 흡수해서 생존에 좀 도움 줄 수도 있을 거예요. 적당량을 먹게 되면. 반대로 기분이 나쁘고 긴장했을 때는요, 어떻습니까? 이거 이런 알코올 들어오면 안 되죠. 긴장하고 뭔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태세를 갖춰야 되는데, 그래서 오히려 긴장을 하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더 쓰게 느끼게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생존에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아, 이 보통 뭐 한두 잔은 괜찮다 생각하시기도 하고, 간의 알코올 대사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두 단계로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그 효소의 활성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누구나 똑같이 같은 양의 술을 먹었다고 해서 똑같이 취하고 똑같은 속도로 깨지는 않겠죠. 근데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사람이 간에서 시간당 약 칠, 칠에서 한 십 그램 정도의 알코올을 분해합니다. 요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요, 소주 한 잔 정도에 해당하는 알코올 양입니다. 그러니까 소주 한 잔, 뭐 두세 잔을 마시면 적어도 알코올이 분해되는데 두세 시간은 걸리겠죠. 잘 아시겠지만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묵묵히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별로 자각하지 못하죠. 우리가 이미 간의 어떤 문제를 자각했을 때는 너무 늦은 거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알코올 자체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할 정도로 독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우리 간이 다 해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침묵의 장기 간을 위해서 우리도 좀 배려를 해줘야겠죠. 적당한 음주, 물론 제일 좋은 건 아예 금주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또 그게 어려운 경우도 많으니까 그럴 때는 항상 열심히 열일하고 있는, 침묵하고 있는 간을 위해서 약간 우리의 배려가, 우리의 상당한 배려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술 빨리 깨는 방법, 뭐 다시 말해서 숙취를 빨리 제거하는 방법이겠죠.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냥 저는 미생물학을 전공하는 생물학자로서 이 생물학적인 원리에 입각해서 그냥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숙취의 주원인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뭐라고 그랬죠? 네, 바로 이 아세트알데하이드의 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축적이 좀 안 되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러려면 술을 좀 덜 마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 많이 마셨다, 이게 많이 쌓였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빨리 몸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제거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줘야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생물학적으로 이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게 어떤 게 있을까? 그게 흔히 말하는 이제 비타민 B군, 그리고 물을 많이 섭취하면은 빨리 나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숙취해소 음료를 보게 되면 그 성분표에 비타민 B군이 여러 가지 비타민 B가 들어있죠. 그리고 에너지 주에 당분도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요, 이 간이 어쨌든 간이 이 해독해야 되잖아요. 간을 도와줘야겠죠. 그러니까 간이 해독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겠느냐. 그러니까 일부 아미노산하고요. 그리고 이제 항산화제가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먹는 해장국 그런데 이제 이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결국 술이 위를 통한 다음에 장으로 간단 말이죠. 또 장도 도와줘야겠죠. 그럼 장을 도와주는데 특히 아, 거기 있는 미생물들을 도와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장내 미생물, 유산균이라든지 아니면 유산균과 그리고 장내 미생물들이 좀 좋아할 만한 음식들을 좀 먹어주는 거, 부드러운 음식도 먹어주고 자극성 없는 음식들, 이런 것들도 먹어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거는 뭐 경험상으로도 아실 텐데 이 머리가 아프잖아요. 예, 뇌도 좀 휴식을 취해야죠. 특히 이 술에 취하면은 이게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이 좀 부족하니까 졸리단 말이죠. 그러니까 약간의 뭐 낮잠도 필요하겠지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산책을 하면서 몸을 좀 풀어주는 거, 신선한 공기도 마시면서 그렇게 하면은 숙취 제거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절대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데요. 이게 뭐 해장술이라는 거 있죠. 예, 그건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이건 생물학적으로 보면은요, 해장술은 딱 그 순간 살짝 진정 효과를 줄 뿐이지 결국 또 알코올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몸에서는 또 같은 일을 또 반복해야 되니까 간은 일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사실 뭐 제가 이 말을 하면 저를 아시는 지인들은 아마 참 누구한테 <laughs> 지금 그런 말을 하냐고 그럴지 모르겠는데, 아, 사실 그렇습니다. 술을 끊는다는 거 상당한 의지가 필요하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저 개인적인 그 경험도 좀 있고요. 제일 좋은 게 이 술의 어떤 그 루틴을 끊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를 보면 떠올, 빈대떡을 보면 아, 막걸리. 삼겹살을 보면은 아, 소주 한 잔, 아, 맥주, 뭔가 이렇게 딱 음식에 딱딱 붙는 게 있죠. 그러다 보면은 모든 반찬이 다 <laughs> 모든 술과 이렇게 짝이 지어집니다. 사실 그거 그렇지 않거든요. 왜 꼭 빈대떡을 막걸리와 드셔야 됩니까? 빈대떡도 아니에요. 그냥 탄산수로 드실 수 있고 얼마나 딴 거 드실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어느 분은요, 이 루틴을 깨기 위해서 치킨과 우유를 드셔보셨대요. 근데 드실만 하더래요. 예, 저는 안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거예요. 항상 왜 그런 게 있죠. 아, 아침에는 안 먹어하다가 퇴근길 출출해지고 그러면 이제 좀 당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괜히 점심에나 이럴 때 안 그런데 꼭 저녁 때만 되면 당긴단 말이죠. 그 루틴을 깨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있죠. 에, 한 잔, 요 정도까지. 아, 두 잔, 아, 요 정도, 요 정도까지. 그래서 이제 이걸 자주 하게 되는데 이거 일종의 자기 합리화도 들어가는 것이죠. 아닙니다. 술을 끊으려면 루틴을 깨고요, 단호하게 안 할 땐 안 하는 게 중요하겠죠. 정말 뭐 금주가 제일 좋겠지만 금주가 정말 어렵고 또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불가피하게 어느 정도 뭐 그런 기회가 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차선책으로 내 몸에 맞게 적당히 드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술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물질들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알코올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알코올은 위와 소장에서 흡수돼서 빠르게 간으로 이게 들어가게 되는데, 간에서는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있습니다. 이게 알코올 분해 효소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이 효소로 인해서 알코올이 아세트알데히드로 변화가 되고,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독성이 없는 아세트산으로 변화해야지 우리 몸이 안전하게 이 물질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취기가 이제 느껴지는 거는요, 이 알코올하고 아세트알데히드 때문인데요. 보통 이 알코올이 굉장히 빠르게 뇌로 전달되면서 우리가 약간 뭐 어지러움이라든지 약간 몽롱함이라든지 또는 약간 흥분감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세트알데히드 같은 경우나 알코올 같은 경우 모두 혈관을 확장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먹게 되면 빠르게 이게 얼굴이 붉어지는 이러한 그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이를 먹게 되면요, 그 이 효소 수치 자체가 줄어든다기보다는 효소가 반응할 수 있는 반응이 좀 느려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제로 빠르게 알코올이 분해되지 않게 되면서 체내에 알코올이 많이 남아있게 되고 아세트알데히드도 당연히 많이 남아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몸이 좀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나이가 들게 되면 몸에 수분이 좀 줄잖아요. 그래서 몸의 수분량이 줄면 알코올이 희석이 잘 안 되고 농도가 좀 더 높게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당연히 알코올에 의한 반응도 강하게 나타나겠죠. 때문에 나이를 먹게 되면 술에 약해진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취기도 훨씬 더 오래 가게 되고 다음날 숙취도 오래 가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전적 차이가 영향을 미친다는 거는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된 겁니다. 특히 에이엘디에이치 투라고 하는 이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효소가 문제인데, 이 효소가 아까 말씀드렸던 독성이 강한 아세트알데히드를 아세트산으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동아시아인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효소의 활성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동아시아인들이 아무래도 유전적으로 그 숙취가 더 오래가는 경향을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것도 당연히 이러한 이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숙취라고 하는 거는 이 효소만 갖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몸의 대사 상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하기 때문에 사실 백 퍼센트 다 유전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유전이 굉장히 큰 포지션을 차지한다는 것은 맞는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얼굴이 빨개지는 거는 모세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그 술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 그리고 알코올이 일 차적으로 분해돼서 만들어진 아세트알데히드 모두 모세혈관을 확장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얼굴은 굉장히 많은 혈관이 아주 낮은 곳에 존재하기 때문에 확장되는 게 금방 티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술을 먹으면 술은 위에서 이십 퍼센트, 소장에서 팔십 퍼센트 흡수가 아주 빠르게 돼서 간으로 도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흡수가 빠른 만큼 굉장히 빠르게 반응이 나타난다. 그래서 얼굴이 빨개지는 것은 이 알코올과 아세트알데히드 때문인데요. 얼굴이 다시 하얘지는 거는 그만큼 대사가 돼서 아세트산으로 많이 바뀌었다. 즉 대사가 많이 촉진됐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빨걸 때는 내 몸에 독소가 많은 성분들이 남아있는 거, 얼굴이 다시 하얘지는 거는 그만큼 대사가 많이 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이 빨개지는 거는 알코올과 아세트알데히드가 몸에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한 잔만 먹어도 금방 빨개지는 건 흡수가 된 이러한 물질들이 대사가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빨개지거나 빨간 게 오랫동안 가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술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 술을 먹게 되면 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우리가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몸에서 남아있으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때문에 우리 몸은 알코올이 들어오면 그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한 알코올 분해 효소를 만들게 되고 갖고 있게 되는데요. 술을 지속적으로 계속 먹게 되면 내 몸은 거기에 적응해서 알코올 분해 효소를 더 많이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술이 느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효소는 한정되어 있거든요. 때문에 내가 알코올 분해 효소를 많이 만들면 그만큼 다른 대사 효소가 부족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이 는다고 해서 좋아하실 것이 아니라 술이 늘면 그만큼 나에게 다른 데미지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사람들과 어울릴 때만 마셨던 술을 혼자 마시는 경우가 는다거나 또는 점점 많은 양을 마셔야 만족감이 생긴다거나 술을 계속 먹고 싶어지는 거죠. 술을 끊거나 줄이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실패 경험이 자주 많아진다거나 술을 마시느라 다른 약속을 취소하거나 또는 가족과의 갈등이 자꾸 생겨도 끊지 못하게 되는 것. 평소에 즐기던 취미나 좋아하던 일들도 관심이 줄고 그러면서 일이나 인간관계의 문제가 자주 발생하는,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멈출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중독 단계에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의존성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러한 의존성의 상태가 되게 되면 끊기가 매우 힘듭니다. 특히 술을 마시지 않으면 불안하고 초조한 느낌까지 생기고 심하면 손떨림이 나타난다거나 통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몸이 아파서 술 한 잔을 딱 먹으면 몸이 씻은 듯이 안 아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금단 증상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에서 심리적인 증상이 먼저 나타나고 난 이후에 이 몸이 병들기 시작하면 금단 증상까지도 나타난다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코올로 인해서 간염, 지방간, 간경변, 간암 등이 유발될 수 있다는 것은 너무 상식적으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외에도 속쓰림 등이 유발되는 것은 위가 다치고 있다는 건데요. 위염이나 위궤양 또는 췌장염 같은 소화기계 질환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뇌기능 저하, 기억력 감퇴, 우울증과 같은 정신과적인 질환도 나타나게 되고요. 고혈압이나 또는 심혈관 질환, 구강암, 식도암 등이 유발된다는 것도 이미 알려져 있죠. 우리가 알코올을 결국 분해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면 내 몸에 에너지 저하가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 면역 저하로 이어져서 감염에 취약해지기도 하게 됩니다. 일단은 본인 음주 습관을 잘 체크하는 게 좋겠습니다. 언제, 얼마나, 왜 마시는지를 기록을 하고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내가 술을 어떠한 감정, 어떠한 상황에서 마시는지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절주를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절주를 한다기보다는 일정 기간 동안, 예를 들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내가 술을 먹지 않겠다, 이러한 금주 기간을 정해서, 정해서 술을 아예 끊는 방법이 훨씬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집이나 주변에, 그리고 술이 뭔가 있을 수 있을 만한 곳은 항상 멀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술자리를 피하거나 음주 유혹이 있는 환경 자체를 줄이는 것도 술이 생각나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죠. 술을 대신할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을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러한 방법을 찾아야지만이 술에 의한 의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중독 증상이 심하게 나타난다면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방문을 하거나 또는 연락을 하셔서 전문적인 치료 도움을 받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의지로 끊는다는 거, 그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알코올에 술에 중독 증상까지 간 것으로 생각이 든다면, 또는 주변에 중독이 의심될 만한 상태에 어떠한 분이 계신다면 너 의지로 끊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전문적인 치료를 받도록 꼭, 어, 얘기를 해주시는 거, 그럼 본인이 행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이 책을 읽으시는 독자분께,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꼭 하고 싶은 얘기거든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느냐? 흡연이 건강에 해롭다는 걸 아무리 강조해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있죠. 누군가는 담배를 필 겁니다. 마약류의 무서움을 아무리 교육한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사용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왜 마약류 남용이 우리에게 그토록 해악을 끼치는지 알지 못한 상황에서 마약류에 중독돼 버리는 사람들도 많은 것이 현실이기도 해요. 마약류 사용의 일 번이 약물을 다시 사용할 수밖에 없어서, 즉 금단현상 때문에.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어, 호기심입니다. 호기심에 사용한다는 거예요. 결국 내가 마약류를 사용하게 됐다는 것이 대부분 많은 부분에 차지하고 있는 영역이 바로 이 마약류에 대한 무서움보다 호기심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교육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 어, 많은 마약 중독자들이요, 마약의 유혹에 빠지는 경우는 심리적으로 약해졌을 때라고 해요. 내가 심리적으로 건강할 때는요, 이런 거 쳐다보지도 않는데, 내가 뭔가 공궁에 빠졌거나 굉장히 심리적으로 약해졌을 때 이 마약류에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이때 약물의 무서움을 보다 철저하게 알고 있었다면 그 유혹이 이 마음의 문턱, 우리의 마음의 문턱을 넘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조금이라도 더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어떤 것보다 개인과 주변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이 약물, 마약류를 선택하는 이 어리석음, 이거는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마약류에 대한 예방교육이 정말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하고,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고, 예방교육의 중요성, 학생들에게 예방교육을 하러 다니는 굉장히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중독 남용 약물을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를 귀가 아주 딱지가 앉을 때까지 떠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얘기들을 우리가 사회의 공론화가 돼서 누구든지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어, 이러한 말들은 마치 해가 뜨면 진다거나 밤이 지나가면 아침이 온다거나 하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로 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배 하면 누구도 담배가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담배, 해로운 물질, 이렇게 중독 이렇게 되듯이 어, 이러한 약물에 관련된, 특히 마약류에 관련된 위험성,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와 닿았을 때 결국은 우리 사회가 한층 더 안전한 사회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책이 어, 그러한 그 사회의 안녕을 유지하고 어, 사회의 안전을 유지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어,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책을 많이 읽어주시고 어, 그리고 주위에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혹시나 강의가 필요하거나 교육이 필요하신 경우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또 한 걸음에 달려가서 어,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링거티비라고 치시면 제 유튜브가 나오는데요. 어, 떠먹여주는 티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김에 제 링거티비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